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십삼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십삼 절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어떻게 식사들은 하고 오셨습니까? 예. 이 침묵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예. 갑자기 웬 식사를 물어보십니까? 이런 침묵이신지, 아니면 뭘 그렇게 당연한 걸 물으십니까? 이런 침묵인지 구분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가장 오래 굶어보신 적이 몇 끼 정도 되시나요? 예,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사실 우리가 한 하루 정도만 굶으면 예, 좀 속된 표현으로 예, 눈에 뵈는 게 없어지죠. 모든 게 다 맛있어 보이고 어떻게 해서든지 뭔가를 먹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일어납니다. 예, 되게 속물처럼 보이지만 먹지 않으면 죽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예, 어르신들을 보면 예, 병상에서 오랫동안 고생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예, 그분들이 식사를 하시는 분을 보면 몸이 아무리 아파도 굉장히 오랫동안 병과 싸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몸이 얼마나 아프고 안 아프고냐에 따라서 일단 곡기를 끊게 되면 사실 오래 살지 못하는 것을 종종 보게 되죠. 살아있는 우리뿐만 아니라 병든 자들의 모습을 봐도 양식, 먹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주기도문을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양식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십일 절 말씀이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예수님께서 왜 갑자기 일용할 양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까? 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해야 될 너무나 많은 일들이 있는데 어, 예수님께서 하늘을 향하여 한 기도를 마치고 이 땅을 향하여 바라볼 때에 가장 먼저 하신 기도는 양식을 달라는 기도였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죠.
물론 이 양식을 뭐 영적으로 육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지만 저는 이 둘 다 모두 해결, 어, 이 양식이라는 단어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이 양식은 사실은 육체적인 양식을 더 많이 포함하고 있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양식의 문제를 이 땅을 바라보시면서 기도하라고 부탁하신 이유는 아마 한 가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양식 문제로 여전히 허덕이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죠. 다시 말하면 불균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육의 양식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뭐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였겠지만 지금 우리 시대를 돌아봐도요, 어떤 사람들은 한 끼 식사가 없어서 굶어서 죽는 그런 곳이 있는가 하면 먹고 남아서 버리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불균형이죠. 사실은 영적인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나라는 뭐 교회가 셀 수 없이 많이 있고 뭐 한 건물 안에 막 일, 이, 삼 층이 다 교회인 곳도 있지만 여전히 복음이 무엇인지 듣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불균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양식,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하는 이 기도는요, 어찌 보면 이 땅을 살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이 땅을 한번 보십시오. 이 땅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있는 그런 기도문 같습니다. 예, 어느 곳에서는 굶어 죽고 어느 곳에서는 남아서 버리고 어느 곳에서는 전혀 복음을 듣지 못하는데 어느 곳에서는 교회가 넘쳐나고 그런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이 영과 육의 양식이 조금 더 많은 사람들에게 골고루 나누어지기를 원하는 그 기도가 오늘 이 십일 절의 기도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 것이죠. 오늘은 뒤에 성찬식이 있어서 좀 짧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이 육의 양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십일 절 말씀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이 출애굽기 십육 장에 있는 만나 사건을 우리가 절대로 잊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이 일용할 양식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더 확실하게 깨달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예, 우리 출애굽기 십육 장에 가보면 사 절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시작하면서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당연하겠죠. 광야에서 무엇을 먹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셨습니다. 만나입니다.
그 만나를 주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늘에서 비같이 내릴 것이니까 백성들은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다. 백성들은 이 말씀대로 매일매일 나가서 일용할 양식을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이 양식에는 아주 특별한 의미가 담겨져 있죠. 그렇게 매일매일 나가서 양식을 거두어야 했고, 그리고 주일, 일주일째가 되는 그 전날에만 딱 이틀분의 양식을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아마 욕심이 생긴 사람들은 이틀분을 거둬왔겠지만 안타깝게도 그렇게 거둬온 만나는 다음날이 되면 다 상해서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먹을 만큼만 거둬라. 이게 만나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생각이십니다. 마음이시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 육 장에 있는 말씀과 출애굽기 십육 장에 있는 만나의 사건을 연결시켜보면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일용할 양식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는 일용할 양식의 제공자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십육 절, 십육 장 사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중반절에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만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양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했을까요? 그것을 거두는 수고를 했죠. 다시 말하면 양식의 제공자는 하나님이다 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그 만나를 통하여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의 생명의 주는 나다. 육의 양식을 먹는 그 양식도 내가 주어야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사실 이런 말을 하면 요즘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내가 내 건강 가지고 내 시간 투자해서 내 능력으로 돈을 벌고 있는데 무슨 하늘로부터 양식이 내려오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거두는 수고를 할 뿐이지 양식을 직접 만들지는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그것은 하나님이 주셔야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라고 하는 이 기도는 단순한 기도를 넘어서서 우리의 생명의 주가 우리의 일용할 양식의 근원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신앙 고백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기도를 할 때 우리는 먼저 가장 우리의 심령 가운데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그것은 겸손입니다. 하나님 주신 양식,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임하기를 바라는 겸손한 마음이 먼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수고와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두는 것만 하고 있는 것, 그것을 이해하고 깨닫는 것이 오늘 이 기도의 가장 첫 번째 핵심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자족입니다. 하루의 양식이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일용할 양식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육 장에 보면요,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먹을 만큼만 거둬라. 먹을 만큼만. 그래서 일용할 양식입니다. 먹을 만큼. 그런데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모두는 사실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먹을 만큼이 아니고 더 많이 갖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가득하죠. 욕심, 욕망이 가득합니다. 사실 그런 우리의 이 죄악된 본성 앞에서 먹을 만큼만이라는 이 문장이 얼마나 어떻게 보면 어려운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일용할 양식, 그것으로 자족해야 한다. 먹을 만큼만 있으면 된다. 여러분, 잠언 삼십 장에 가보면은 아굴이라는 사람이 이런 기도를 합니다. 잘 아시는 기도죠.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보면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이 기도의 가장 핵심은요, 양식이 내 신앙에 방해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양식이 얼마인가요? 여러분에게 일용할 양식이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사실은 사람마다 다르겠죠. 저는 밥이 이만큼 있어야 일용할 양식입니다. 저는 조금만 있어도 됩니다. 그런데 아굴의 기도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그 양식이 내 믿음에 방해가 되면 그것은 불필요한 양식이다. 너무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르고 너무 가난해서 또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봐 필요한 양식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 아굴의 기도보다 바울은 훨씬 더 자족이라는 단어를 분명하게 해석을 해줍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에 있는 말씀을 가서 보실까요? 육 절 팔 절 말씀인데요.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아굴은 필요한 양식이라는 말을 썼지만 바울은요, 우리에게 자족은요, 처음부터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기 때문에 먹을 것, 입을 것만 있으면 족하다. 이게 자족입니다. 야, 이런 설교는 정말 어렵습니다. 제가 그렇게 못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먹을 것, 입을 것만 가지고는 살 수가 없죠. 도대체 그 범위는 어디까지인가 고민이 되는 시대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제가 먹고 입을 것만 가지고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 아이들 학원도 보내야 하고. 그래서 사실 생각해보면 학원을 좀 안 보내면 어떻습니까? 그래서 어려운 말이라는 것입니다. 먹을 것, 입을 것이 도대체 어디까지인가? 필요한 양식은 우리는 어디에서 자족할 수 있는가? 어디까지인가? 이런 질문이 막 생겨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분명한 것은요, 여러분이 이 양식을 생각할 때마다 내 안에 평안이 있는가를 돌아보시면 자족하고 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내 마음에 자족이 없으면 평안이 없습니다. 기쁨이 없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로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얻어야 하고, 그리고 더 많은 것이 있어야 내 마음이 평해지고 편안해지기 때문에 불평과 불만족으로 가득하지죠. 여러분, 그런 마음이 여러분 안에 있다면 여러분 자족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은 하나님이 주신다는 이 신앙의 고백, 그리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만족한다는 자족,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다 간직한 사람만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나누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오늘 이 본문의 기도를 보시면 십일 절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것입니다. 나가 아니고 내 양식 달라는 기도가 아니고 우리의 양식입니다. 그러니까 주변을 살펴야죠. 다른 사람들이 일용할 양식으로 먹고 있는지, 그러기 위해서는요, 나눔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나눔을 위해서는 일 번과 이 번이 필요합니다. 내 양식은 하나님 주신 것이다. 내 것만은 아니다. 그런 마음이 있어야 나눌 수 있습니다. 자족해야죠. 아, 나는 먹고 입을 거 있으니까 남은 걸로 좀 나눠야겠다라는 그 자족이 있어야만 이 세 번째인 다른 사람의 양식을 돌볼 수 있는 마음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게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안타깝게도 우리는 나의 양식을 채우느라 늘 이 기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 아니고 제 일용할 양식 좀 채워주십시오 라는 기도가 우리의 기도의 주된 내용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신 이유는 좀 눈을 들어서 옆에를 봐라. 그리고 이제는 네 양식만 고집하지 말고 우리의 양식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리고 기도만 하지 말고 좀 나눠줘라. 그 일용할 양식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네 양식 좀 나눠줘 라는 결단과 다짐이 이 기도문 속에 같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설교하고 있는 저 역시도 도대체 어느 정도에서 자족을 해야 하나, 나에게 필요한 양식, 나에게 일용할 양식은 얼마인가, 이런 고민이 되지만 여러분 각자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나는 지금 우리의 양식을 구하고 있는지 내 양식을 구하고 있는지. 오늘 아침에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에 이 기도의 깊은 의미가 좀 잘 새겨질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김기석 목사님이라는 분이 오래된 세계라는 책을 쓰셨는데요. 그 구절에서 이 본문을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밥에 밥을 더하여 탈, 밥에 밥을 곱하면 죄, 밥에서 사랑을 빼면 죽음, 밥에 사랑을 더하면 참 생명, 밥에 사랑을 곱하고 밥으로 사랑을 나누면 천국이 열리죠. 되게 원색적으로 보이지만 저는 이 일용할 양식을 잘 표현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밥에 밥만 더하면요, 탈이 납니다. 밥에 밥을 또 곱하면요, 죄가 되죠. 탐욕, 욕심, 다른 사람 것을 빼앗고 싶은 마음이 내 안에 가득합니다. 그래서 불법을 해서라도 그 욕심을 채우고 싶은 마음, 죄가 됩니다. 그런데 밥에서 사랑을 빼버리면 생명이 없어지죠. 하지만 그 밥에 사랑을, 사랑을, 사랑을 더해야 그곳에 천국이 열린다. 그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것이 일용할 양식으로 다 함께 나누는 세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결단을 요구하는 것이죠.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리고 그렇게 좀 사십시오. 주변 사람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좀 살피면서 그들에게 좀 나누고 베풀면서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내 양식만 채우지 말고 다른 사람의 양식도 좀 보살피는 사람이 되십시오. 라고 이 기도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육의 양식뿐만 아니라 영의 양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일용할 양식은 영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몇 가지 생각해보면 첫째로 이 영의 양식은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육체가 눈에 보이는 양식을 먹어야 한다고 하면, 그래야 힘을 얻을 수 있고 생명을 유지할 수가 있다고 하면, 우리의 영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영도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 영이 살아있으려면 그 영을 살리는 양식을 먹어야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이 영의 양식도 일용할 양식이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끼, 두 끼, 세 끼를 안 먹으면 점점 우리의 몸이 허기를 느끼고 힘이 빠집니다. 영적인 사람들도요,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내가 오늘 하루 말씀을 안 먹으면 내 영이 죽는구나 라고 하는 위기의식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영의 양식으로 일용할 양식을 삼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그렇게 살라는 말씀이죠. 이 말씀은 신명기 팔 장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예수님께서 인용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만 양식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이끌고 가는 또 다른 힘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사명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마리아에서 한 여인을 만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여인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중에 그 여인이 예수님께서 아, 메시아라는 사실을 깨닫고 동네에 가가지고 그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 사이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일 절에 가서 보시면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가로되 랍비여 잡수소서. 예, 예수님도 육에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 양식으로 배를 채우십시오. 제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어지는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가라사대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니시는 것도 아닌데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나에게 있다. 제자들이 깜짝 놀라죠. 그게 뭡니까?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의 양식, 예수님을 힘있게 살게 하는 양식은요, 하나님의 뜻, 다시 말하면 그가 이 땅 가운데서 행해야 할 사명, 그것이 예수님의 양식이셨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땅을 사는 사람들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목표가 분명하면 밥을 안 먹어도 막 에너지가 넘치는 걸 봅니다. 뭐 적당한 예인지 모르겠지만 이전에 호주에 이민을 가서 하루에 막 일을 네 가지씩 하는 사람을 보았는데요. 그 사람의 목표는 무엇이었을까요? 경제적 독립입니다. 이민 와서 호주에서 살려고 하면 경제적으로 독립되어야 한다. 그래서 하루에 네 가지씩 일을 하는 것이죠. 아, 막 얼마나 에너지가 넘치는지요. 그 사람을 보면요, 사명이 사람을 얼마나 움직이는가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세운 목표가 뚜렷하면 얼마나 그 사람이 생명력 있게 사는가를 볼 수 있죠. 예수님은요, 그 양식을 사명에서 찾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그 이유, 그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 내 양식이다. 여러분의 양식은 무엇입니까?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진짜 양식을 말씀하셨는데요. 요한복음 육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을 다 살펴볼 수는 없지만요, 요한복음 육 장 여러분 나중에 가서 보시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전반부에는요, 오병이어의 사건으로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입니다. 분명 그것은 육의 양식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육 장 후반부에 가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이죠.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분명히 육의 양식, 오병이어의 사건으로 오천 명을 먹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영의 양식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늘에서 떡이 내려온다. 그것은 생명이다, 생명. 그러면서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제자들은 잘 깨닫지 못하고, 야, 생명의 떡이 하늘에서 내려온다고 하니까 그 떡, 그 떡을 매일매일 우리에게 좀 달라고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께서 그때 삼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 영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육의 양식으로 우리의 생명의 힘을 얻듯, 우리가 영원히 살아가야 할 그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을 먹어야 하는데 그게 바로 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분명히 양식에 대한 이야기지만 영적으로 완전히 다른 접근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양식도 우리를 살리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영의 양식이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우리의 또 영의 양식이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양식이라는 것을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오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생명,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리고 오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우리가 진짜 먹어야 할 양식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가르쳐줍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육의 양식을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것이 끝이 아니죠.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생명을 얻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하늘의 떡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먹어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요. 물론 영적인 의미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이 성찬 예식을 통하여 우리는 다시 예수님의 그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영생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합니다. 이 땅의 육이 사라지지만 결국에는 다시 부활하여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그 아름다운 생명체가 바로 우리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성찬 예식을 통하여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영의 양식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가 육의 양식을 먹어야 살 수 있듯이 나에게는 영의 양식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내 양식입니다. 나의 힘입니다. 나의 능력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이 성찬 예식을 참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그 믿음의 고백이 이 시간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여러분, 이 세상은요 여전히 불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모든 삶의 영역 속에서 이 땅을 공평하게 할까요? 우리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좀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저 굶주린 영혼들에게 육의 양식을 주십시오. 저 복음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영의 양식을 좀 주십시오. 그 기도가 오늘 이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하는 기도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 이 기도를 하시고 그리고 이 기도대로 좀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나눔을 통하여 굶주린 사람들을 좀 살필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이 열심히 열심히 복음을 전해서 여전히 영적으로 굶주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복음이 증거되어서 그들도 영의 양식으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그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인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오늘 이 기도를 붙잡고 또 오늘 이 성찬 예식에서 그 풍성하신 의미, 의미들을 분명하게 깨닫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